그러니까 뭐 지금 더 파이널스라는 게임이 그렇지 뭐 잘 될 수도 있는 건데
Prep for dust off. We're up in three mics. Let's move. Gang's all here.
워낙에 한국 유저들이 까다로우니까
Word came down. We are green to go. So gear up, grab your chutes. We're going to the war zone. You are cleared hot on all threats.
넥슨답게 공짜 같은 게 없어.
Watch your ass down there.
잘 모르겠어. 솔직히 저게 막 막 뭐 어, 너무 재밌겠는데?
Let's get this done.
라는 느낌은 솔직히 아니야. 근데 뭐 해볼만은 할 것 같은데?
Mark a drop point for your squad and lead them in.
라는 느낌? 그러니까 확 끌리는 느낌은 없어요. 그래도 해볼만은 하겠다라는 생각은 드네요.
Gas is approaching on your position. Move to the safe zone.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금방 그 트레일러를 보면서 느꼈던 점은 저는 한 번쯤은 해볼만 하겠다. 지금은 별 느낌이 안 와.
Friendly loadout drops on the way.
달려!
보이는 게 저기 멀나? 이 집? 이 집? 여기 뭐 자빠캠?
일 층에 있나? 아, 창고 안에 있는 게 아니지?
아, 저기 맞다. 야,
아, 멀리 있구나. 아, 카운터 유에이비 좀 부술게요. 네. 카운터 유에이비 부수니까 바로 쏘네요.
네, 스탄 마침.
하나 다운.
Gas is closing in.
자빠캠.
한 팀 더 들어온다이?
Targets are K I A. Well done.
안 뚫리네. 아, 뚫리네. 다운.
쟤도 다운. 쟤 다른 팀인데?
얍.
아닌가?
에?
쟤 죽은 거 맞음? 둘이, 둘이 아이디가 똑같은 거임?
아, 오케이. 죽은 거.
아이디가 똑같은 거네. 이런 개 같은.
폭주야.
아, <laughs> 아이디가 똑같네. 아, 아이디가 똑같은. 아, 이거 근데 이거 진짜 람세븐 이거 배럴 괜찮다. 지금까지 쏴본 것 중에서는 나쁘지 않은 느낌이에요. 아, 근데 이거 지금 조졌어요. 사일로에, 사일로. 사일로라고 알아들었나?
안 보여.
여기 위에.
아이고.
Movement in the A O.
깜빡해?
Gas is closing in.
Requesting fire mission. Target marked.
에, 일본 맞음? 아까 영어 소리하고 Spanish라고 돼 있는데?
뭘로? 나 일단 이십팔 핑 나오긴 해.
Head to the safe zone.
미군인가? 그래서 사람이 없나?
일단 안 보이거든? 얘 빠진 듯? 하나가?
야. 왠지 영어 쓰고 Spanish 쓰는 거 보면은 미군이랑 싸우는 느낌.
음... 미... 아, 주한미군?
얍.
아...
일본에 있는 미군도 함께 합쳐서 둘 둘 다 합쳐서.
아, 일본에 있는 미군? 그러면 일본에 있는 미군은 주한미군이 아니고 주일미군인가?
그래서 사람이 없는 건가? 뭘?
뭐 아무튼간에.
Enemy soldier incoming.
잠깐.
아씨! 어씨! 갑바다 다 깼는데 씨.
<laughs> 신문을 해보면 뭐야? 신문을 해야 되나? 원 오는데 아 빨리 할 거야.
갑시다. 뭐 가다 보면 나오겠죠 뭐. 어차피 건너야 되네. 올드타운 안으로 들어가서 해보도록 합시다. 근데 지금 이 배럴이 진짜 괜찮은 것 같기는 해요. 저건 이제 나중에 쓰는 걸로 하고, 일단은 저는 부활키트랑 유에이브이 하나 살 테니까 또 선생님은 선생님은 그 유에이브이 하나 뿌려주세요.
예.
와, 드디어 한 팀 보인다.
Moving to my mark.
와, 드디어. 아, 근데 저게 나보다 위에 있다고? 왜?
팀 더.
하나, 하나, 하나 온다 이쪽으로. 어? 우리, 우리 맞이하러 오는, 어, 아, 이거 맞이하러 오는 건 아닌데 이게 쏴버리면 이거 우리 어, 어, 어떻게 들어가?
Enemy movement in the A O.
방금 들은 사람.
Requesting recon flyover.
Copy. Recon online. All squad members are in the safe zone.
아, 아쉽네. 야, 두 팀이다.
Taking effective fire.
두 팀이야. 우리 두 팀 다 건드렸음 지금.
야. 어 뭐야? 나 술탄이다.
하나 더 뛰어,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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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간다. 아, 갑바 다 깼는데 저거 안 죽네.
Semtex out.
The A O.
하나 다운.
어.
아, 다리 개박살. <laughs> 아, 샷건 들고 있네. 개무섭게. 씨. 그렇게 살벌하게 쏘지 마. 아, 앞에 사람 있었잖아. 유에이비 한번 뿌려보세요. 어휴.
Moving.
아까
Enemy
왼쪽 빠진다.
걔네들인데?
squad's hunting you. Stay sharp.
나 갑바 깨놨음.
걔는 하나 다운이야.
얍.
걔도 다운. 얘 너, 너도 부활 키트구나. 죽어 임마. 오! 저는 저는 이 람셉은 뭐야 드랍했는데요.
Enemies dropping into the A O.
엇방, 어. 옥, 우리 옥상.
와우!
<laughs>
<laughs> 니 먹어! 좀 던지네? 아, 여기 하나 더 있다.
얍.
There's an upgrade here.
어, 좀 잘 던지는데.
뭐감. 내 시체, 시체.
나 이동식 상점 하나 먹어야겠다.
알겠다.
아! 그거 타지 마세요!
Move to the safe zone.
지원금 하나 더 먹어놨다.
얍.
샘팩스 먹어놓고. 어, 여기 그, 그거 있었지 않나요? 어, 그래요. 이거 모르니까 이거 하나 뿌려놓자. 이거 하나 뿌려놓는 게 맞는 것 같아.
Friendly buy station deployed.
에 필요 없어졌는데, 벌써. 아, 여기 있구나.
Need recon overhead.
야, 왼쪽, 오른쪽에 뭐야, 저거.
U A V is on station. Deployable buy stations ready.
Enemy moving.
오른쪽 내려왔다. 근데 쟤 죽을걸?
아빠 맞춰놨어.
지금 쟤를 잡을 게 아니야.
Enemy gone. Contact. Careless mistake. Won't happen again.
저거 지금 탑 쪽 조심.
Be advised, U A V is exiting the A O.
탑 한 명 까볼게.
올라갔냐?
Enemy moving to my mark.
탑 바뀌었어.
하우! 졸라 많이 때렸는데. 이거 근데 왼쪽에서 들어올 건데? 혹시 에이알탄 있나 자네?
Gas is closing in.
네.
Get to the new safe zone.
아, thank you.
Dropping ammo here.
이거 오른쪽을 잡고 들어가야 되겠지? 정면으로 쏠 수도 있긴 해.
Moving.
저기 계단 있거든? 저기 계단 있음. 한번 가보던가. 네, 계단 위로 올라가는 계단 있어가지고 좀비에서 맵을 익혀놓은 보람이 있네요.
You got gas moving in.
화장실 체크.
Get to the safe zone.
왼쪽, 왼쪽에도 한 팀 들어올 건데. 이 오른쪽을 잡긴 잡아야 돼.
Moving to my mark.
여기 있네.
어, 거기서 들어오네.
야.
왼쪽 한 팀. 어, 오른쪽을 잡는 게 맞지 않을까?
맘대로?
어, 여기 뒤에 연막.
Enemy movement.
싸우나 보다.
야. 음, 총소리 소리 누구 죽었어.
여기 여기.
Moving. Mortar support incoming.
아, 이거 이거 이거. 어, 둘, 둘 하나 둘. 그럼 아까 왼쪽 팀 둘, 여기 하나야.
Gas is closing in. Relocating the safe zone.
왼쪽 팀이 두 명이었고 금방 내가 쏜 게 한 명이고 이일이니까.
보이는 게 없지.
담벼락까지 붙을래? 해볼만 할 것 같은데.
벼락.
붙어봐. 지금 일 번 핑까지 붙으면 되겠는데?
Gas is moving. Some of your squad's outside the safe zone.
집안 잘라야겠다. 있으면. 어? 야, 유에이브이가 있는데? 뭐야 얘?
여기 있다.
Copy. U A V.
어, 그거 거기 왜 있어?
저기 빨간 집에 한 명.
가게. 둘인 것 같은데 거기?
나올 듯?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 층.
탑텐이니까 신경 써보도록 하죠.
Be advised, U A V is exiting the A O.
저기 걸리냐?
이 친구 어디 갔던데?
하나 다운. 아, 초계피. 하나 다운이 아니고.
한 명 더, 아니, 더 있으면 더 있음. 두 명.
Throwing Semtex.
이 층에.
간다 수류탄!
Gas is moving in. New safe zone located.
그래서 아마 쏘고 있어요. 갑바 못 채우고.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대대!
Nicely done.
총 맞고 발소리 못 듣고.
아, 람세븐 좋다. 람세븐 좋네.
Shadow one is inbound for extraction. Visual on your mark.
야, 너 정, 너가 계속 쏘니까 얘 장갑판 계속 깔고 있던데?
Hold on tight. Here comes the snap.
<laughs>
정신 나갈라던데.
이게 뭐, 못 갈게.
아, 여러분들 람세븐 이 배럴 써보세요. 이게 괜찮네. 진짜 괜찮음. 그러니까 사거리를 조금 더 신경을 많이 쓰려면은 이 배럴이 맞는 것 같기는 해요.
Well, well, well. Return to conquering heroes. Doing us all proud downrange.
어.
Time for assessment. God damn.
또 서바이버야?
You are one tough son bitch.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음.
하씨,
Someone stole your thunder, huh?
어이가 없네.
No rest for the wicked. Let's get back to work.
오케이, 십사, 십구 킬 했네요. 어, 여러분들 이 배럴, long barrel로 저는 람세븐 이것저것 배럴 많이 써봤지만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 배럴 한번 써보십시오. 오케이, 짜증.